오늘은 파스타집을 가는 중이에요. 유명한 데는 아니고 동네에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밥파스타에 도착했습니다. 이 층에 있습니다.
어, 언제한테 받는 거래.
한 번 더 해볼까?
오빠가 들어가. 내가 들어갈까?
피자랑 파스타랑 스테이크를 하나씩 시켰습니다. 제가 맛을 객관적으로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파스타집을 돌아다닌 경험으로
<laughs> 뭘 너가 또 많은 파스타집을 돌아다니는.
지금까지 약 삼백여 개의 파스타집을
내 목소리는, 내 목소리는 꼭 넣어줘야겠지? 이렇게 내가 웃기게 말하는 거. 그래야지 인기가 있다고. 네.
제가 다녔던 파스타집 중에 가장 맛있었던 파스타집은 아웃백입니다. 아웃. 아웃백의 투움바 파스타가 가장 맛있는 파스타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 진- 진짜야? 아는 거밖에 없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많은 파스타집을 가봤는데 그래도 투움바 파스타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재미없어. 어, 딱 봐도 재미없어. 어떡해. 귀여워.
아, 식초빵입니다. 네, 뜨겁습니다.
감사합니다.
후식입니다.
후시?
에피타이저.
그게 식초빵이라 그래.
오, 평점이 꽤나 높습니다. 오, 아직 소문이 안 나와서 다행인 곳. 사진 잘 찍었다. 저희도 이 부채살을 시켰습니다.
부채살 스테이크입니다.
오,
그리고 이게 어, 처음 보는 메뉴인데 꽃게 로제 스테이크입니다. 한정판 메뉴라고 합니다. 일단 스테이크. 스테이크는 미디엄으로 시켰습니다. 음, 맛있다. 스테이크 좋아.
이거 괜찮다.
진짜 국내에 있는 음식점 치고 굉장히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봉천동 무시하시는 거예요?
봉천동에서도 맛있는 것 같아요.
태국에서 코끼리 타고 이런 게 엄청 학대로 유명하거든? 코끼리 트레킹 이런 거? 그 낙타하는 것도 동물학대인가 해가지고 참았는데 낙타는 학대가 아니더라.
낙타는 왜 학대가 아니야?
그렇게 엄청 힘든 게 아닌가 봐. 말이랑 낙타는 괜찮다. 근데 코끼리는 타는 동물 자체가 아닌 것 같아. 그리고 몽골 자체가 동물 학대하는 좀 그런 느낌이 아니야. 예를 들면은 코끼리 같은 경우도 막 몇, 하루에 몇 시간 딱 정해놓고 타고 이러면 사실 학대는 아니잖아. 근데 너무 돌리는 거지. 잠도 안 재우고. 근데 몽골 자체는 안 그런 것 같아.
이게 맵네, 파스타가.
응.
매운 거 괜찮아?
써 있었어. 맵, 맵다고.
아니, 아니. 너가, 너가 느끼기.
어, 맛있는데? 아, 꽃게 향이, 꽃게 향이 되게 잘 살아있어.
맛있게 매워. 원래 꽃게가 조미료잖아.
아니 뭐 많이 밀리셔서 그래요? <laughs> 만들어 놓은 지가 좀 돼갖고 예, 예전보다 조금
좀 안 매운 거 먹어도 맛있겠다, 파스타.
다음에 또 먹자. 다른 거. 근데 얘가 좀 시그니처인 것 같아.
나한텐 좀 매워, 파스타가.
그래, 나 존맛해.
나 맵다고 써 있었는데 안 매우면 진짜 싫어. 이게 맵구나. 진짜 매운 거는 개인차야.
그것보다
오빠 이런 매운맛 매운 매워 할 수 있어. 매운 것도 맛이 다르고.
아니, 그러니까 뭔가 로제, 로제의 맛을 못 느끼게 매워. <laughs> 이것보다 좀 덜 매우면 맛있을 것 같아. 일단 둘이 먹을 때 메뉴 세 개 정도 적당한 것 같습니다.
어, 적당하다. 잘 시킨 것 같아. 안 남긴 게 최고야. 맛있다.
스테이크는 한 종류 부채살밖에 없는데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메뉴 세 개에 오만 사천오백 원입니다.